커플 매니저란 무엇일까? 마이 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꿈구두 교육에서 알려드릴게요. 커플 매니저란? 커플 매니저는 결혼을 전제로 이성과의 교제를 계획하는 남녀 고객들에게 각자의 이상에 적합한 배우자를 찾아 그들의 만남을 주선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만남 주선 후 회원의 반응을 확인하여 지속적인 만남을 유지할 것인지 또는 회원에게 새로운 만남을 주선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관련 학과나 비슷한 직업은 어떤 게 있나요? 관련 학과, 미용과, 이벤트 연출과, 패션 디자인과, 유사 직업, 결혼 상담원이 있어요. 필요한 적성은 친화력과 상담 능력, 인간관계 능력과 의사소통 능력, 책임감과 성실함, 고객의 개인적 정보에 대한 비밀을 보장하는 직업윤리의식, 고객에게 가장 적합한 배우자를 찾아낼 수 있는 분석력과 판단력. 어떻게 직업을 갖게 되나요? 공채나 특채를 통해 결혼정보업체, 웨딩 컨설팅 업체에 채용될 수 있으며 직접 결혼정보업체를 창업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자격증이 도움이 되나요? 커플 매니저가 되기 위해 요구되는 국가공인 자격증은 없습니다. 평균 임금과 미래 전망이 궁금해요. 커플 매니저의 평균 임금은 이백오십육만 원입니다. 미래 전망 요인으로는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 중에 하나가 결혼인 만큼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사람들의 수요는 있을 것이다. 그러나 장기간 동안 지속된 저출산의 여파로 인해 결혼시장이 위축되고 있어 결혼상담 분야에서 큰 고용 창출은 기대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어떤 진로 과목을 선택할까? 사회문제 탐구 생활과 윤리, 심리학을 선택하면 좋아요. 직업 관련 추천 도서는 진정성의 힘, 설득의 심리학, 결혼하는 비밀, 심리학의 오해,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 공학, 의생명편 등이 있어요. 직업 관련 추천 영상은 일주일에 백 명이 결혼한다고요? 커플 매니저 알바 리뷰. 커플 매니저가 쉬워 보이고 재밌어 보이는데 커플 매니저의 현실과 힘든 점은 뭐가 있을까요? 커플 매니저 억대 연봉 맞아요? 현직 커플 매니저 연봉 공개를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 자료 문의는 꿈구두 교육 홈페이지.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밴드 오늘과 내일의 학교를 참고하세요.